아직도 무거운 책을 들고 다니시나요? 이제 더 이상 힘들게 들고 다니지 마세요. 지오스토리TV가 알려주는 가볍게 독서 또는 공부하는 방법. 많은 분들에게 유용한 정보가 될 거예요. 보태마마 송블링은 바로 저예요. 여러분의 좋아요와 구독, 알림 설정은 큰 힘이 됩니다.
안녕하세요. 저는 아이패드를 쓰는 유저고요. 제가 오늘부터 간호조무 학원을 다니게 됐는데 아이패드를 잘 쓰기 위해서 이 책을 스캔하러 갈 겁니다. 훈민스캔!
몇 번째 장소로 갈까요? 훈민스캔까지 안내를 시작합니다.
스캔하러 고고싱! 경기도 김포에서 사당까지 차로 왔습니다. 지하철 2, 4호선 사당역 3번 출구 앞에 바로 있습니다. 대중교통 이용하시는 분들 참고 부탁드리고요. 더 자세한 사항은 아래 더보기란에 홈페이지 링크 주소를 첨부하겠습니다. 참고 바래요.
옆에 명랑 핫도그 있는데 어떻게 안 먹어?
입구 앞에 있는 명랑 핫도그, 자연스럽게 몸이 향합니다.
안녕하세요.
우리 부부가 간식으로 즐겨 먹는 명랑 핫도그, 기분이가 좋아졌어요. 맛있는 거 먹어서 기분 좋아진 우리 와이프. 오늘 하루가 무난히 지나갈 것 같습니다.
저 지금 오늘 훈민스캔에 왔어요. 이 두꺼운 책을 갖고 다니기 너무 힘들어서 아이패드에 쏙 넣으려고 이렇게 사당역까지 왔습니다. 여러분도 여기 와서 잘 살펴보고 오기 편하게 저희가 오늘 영상으로 소개해드릴게요.
훈민스캔에 도착을 했습니다. 셀프로 스캔을 하는 곳이라 이렇게 1인 1PC 1스캐너가 제공이 됩니다. 어이, 스캐너 친구, 오늘 잘 부탁해.
아니면 스캔만 하십니까?
스캔만.
스캔만. 바코드로 등록이 안 되네요. 이게 너무 최신책이거나 아니면 그렇죠.
최신책이거나 따로 출판해서 만든 거라서 그런 거예요.
네. 그러면은 각 권별로 제목만 쓰시고 책 추가, 제목만 쓰시고 책 추가 리스트 다 만들어주세요.
아, 네. 네.
참고로 이런 도서, 음반, 영상, 프로그램 등 저작권법에 지정하는 모든 저작물에는 저작권법에 의해 보호되고 있습니다. 따라서 훈민스캔에서 스캔한 전자책은 책의 소유자가 개인적인 용도로만 이용을 해야 됩니다.
겉표지 스캐너로 갈게요.
15,000원 정도
일단은 책 윗부분
네.
4500에 3998번 되고요.
맞춰주시면 걸려요. 이렇게 또 안쪽으로 또
네네네네네.
네, 요거는
걸려요.
네, 집에서 만든 거였어.
저희가 전화를 한번 드릴게요.
네, 컬러 버튼 누르시면 네, 자동 세이브되는 이따가 꺼내서 하나 더 당겨 넣을 거고요.
알아서 세이브 돼요, 그럼? 네. 네, 제가 한번 해볼게요.
감사합니다. 네, 그리고
이제 직접 셀프로 표지 스캔을 하는 송물링. 참 쉽죠?
스캔은 누구나 할 수 있는 것이다.
스캔 됐어요.
네, 앉아서 기다려주시면 되고요.
네.
아무것도 누르지 마시고요.
그대로
네, 그대로.
직접 방문하지 못하시는 분들은 걱정하지 마세요. 우리에겐 택배가 있잖아요.
이렇게 와서 하지 않았으면 집에서 했으면 생고생 할 뻔했네. 여기 와서 하면 여러분 편하게 쉽게 다 알려주십니다. 그냥 하기만 하면 돼요.
이게 저희도 예약을 해달라고 홈페이지랑 블로그에 그렇게 적어놓아도 안 하고 오는 분들
네.
여러분,
많아요.
뭐, 그럴 것 같아요.
예약은 꼭 하고 오셔야 돼요.
해상도 설명부터 해드릴게요.
네.
일단 해상도는 300과 400 중 선택을 해주시면 돼요. 근데 300과 400 차이점 어떤 거냐면 일단 같은 화면에서 볼 때는 상관이 없어요.
네.
선명도 차이는 전혀 없어요.
네.
스캐너 뭐 해상도가 높다고 선명해지는 건 아니고요. 300은 쉽게 생각할 때 원본 크기 300% 확대까지 가능하다고 생각하시면 되고요.
아, 네.
400은 400%까지 확대 가능하다고 생각하면 돼요. 그래서 300 대비 400은 더 크게 스캔하는 거기 때문에 시간이랑 용량이 더 커집니다, 고객님.
네. 아, 그럼 제가 아이패드 미니를 쓰거든요.
네. 미니 하시면 300도 충분하세요.
미니는, 아, 그래요? 그럼 300으로 할게요.
네네. 네, 알겠습니다. 보이시전에 책을 넣는데 책이 위 아래잖아요. 책 아래가 스캐너 안쪽으로 들어가게 넣어주시면 돼요.
네.
네, 이런 상황에서 저장 버튼을 누르면 저 옆에처럼 뭔가 화면이 뜰 거예요.
어, 네.
네. 앞면, 뒷면이 뜹니다.
네.
앞면, 뒷면이 뜨고요.
아, 양면이니까.
네.
네.
여기서 고객님은 기계 신경 쓰는 게 아니라 화면 보시면 검수를 해주셔야 돼요. 이게 셀프북 스캔의 핵심입니다.
아, 네.
네, 앞면, 뒷면이고 서로 크기나 전 화면에 대비해서 위치가 서로 비슷비슷하게 나타나야 돼요.
네. 떨려.
책 아래가 스캐너 안쪽으로 가게.
거야 거야 할 거야. 혼자서도 스캔할 거야.
이 먼지들이 이제 렌즈에 같이 껴서 들어가기 시작하면 그때부터 세로선이 보이는 거예요.
아,
중간중간 잘 체크해 주시는 사장님 덕분에 스캔을 잘 마칠 수 있었어요.
웬일이에요. 안 왔으면 못할 뻔했어. 집에서는 도저히 할 수가 없네.
다시 한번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.
집에서 하셔도 되는데 이제 좀 귀찮은 일이 집에 거랑 기업용이랑 틀린 게 이런 자재들이거든요.
그렇죠. 이렇게 빨리 될 줄이야.
<laughs>
와, 다 신경 안 쓰고? 나 혼자 했어.
이제는 너무나 잘하는 송블리. 분당 100매를 스캔할 수 있는 엄청난 속도를 가진 이 녀석. 인터넷으로 검색해보니까 캐논사의 DRG1100이라는 제품이더라고요. 최저가가 792만원. 와, 집에선 할 수 없겠죠? 스캔이 끝나고 사장님께서 마무리 작업을 도와주셨어요. 표지를 넣는 모습이네요.
USB 갖고 오면 USB로 옮길 수 있어요.
아니요, USB가 그 고객님들 USB 아니 불법이기보다는 바이러스가 네, 고객님 본인도 모르는 바이러스가 있어가지고 저희가 다 연결돼 있다 보니까 저희가 한번 고생을 심하게 한 적이 있어서 네, 바이러스 때문에.
그게 불법인가요? 아, 너무 많아서. 네. 아,
그래서 저희 USB 쓰지 않고 이메일로만. 네.
네네.
저희는 보시다시피 반디집 사용하고 있고요.
네.
근데 고객님께서 저희도 내일까지만 이 지금 컴퓨터가 아니라 저희 USB에 따로 보관을 하루 더 해둘 거예요. 내일까지만. 그리고 고객님께서 내일까지 많이 연락이 없으시다 하시면 저희는 포맷을 바로 처리해버릴 거고요.
아, 네네네. 작은 패키지. 네, 포맷. 아, 네.
그리고 되도록이 오늘 가셔서 원본 파일 잘 열리는지 확인해 주시고요.
네네. 네.
저희가 갖고 있는 게 싫다? 그러시면 바로 연락 주시면 저희 바로 포맷 처리해 둘 거예요.
아, 네.
네, 종료했습니다. 네 번 더 갖고 오시죠 그랬어요. <laughs> 네, 알겠습니다.
또 올 거예요. 이제 이만큼 네. 아,
네, 그리고 예약하셨기 때문에 시간 비용은 10% 지금 할인 600원 들어갔습니다.
네.
그리고 10% 가셔서 총 6권 이렇게 하신 거 맞으시죠?
네.
네, 그래서 총 금액은 12,540원입니다.
대박! 6권의 교재를 스캔하는데 총 12,540원.
가격도 착하네 그러면요. 이러면 안 할 수가 없겠는데? 학생들은 진짜.
이게 나와 있어가지고
이렇게 착한 가격이면 훈민스캔에서 셀프 스캔 그냥
아, 여기
집에 가서 제일 중요한 건 압축 파일 확인하는 거예요.
여러분들
그게 제일 중요하더라고요.
네.
꼭 하세요.
네, 감사합니다. 너무 감사합니다.
네, 고맙습니다.
네.
조심히 들어가십시오.
네. 만족해하는 아내의 모습을 보니 남은 하루가 수월할 것 같네요. 아이패드 사용법이 계속되니까 끝까지 봐주세요. 아이패드의 화면입니다. NAS를 이용해서 우선 PDF 파일을 내려받았고요. 이렇게 노타빌리티라는 어플을 이용해서 책을 열어보겠습니다.
편리하게 책을 읽고 필기가 가능한 노타빌리티. 자, 스캔 정말 잘 됐죠? 여러분, 훈민스캔에서 셀프 스캔 하세요. 이제 무거운 책 들고 다니지 마세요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지오스토리TV 구독과 좋아요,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려요. 저희에게 큰 도움이 됩니다. 그럼 정말 안녕.